중국이 양극재 기술을 따라오는 거는 저는 한참 멀었다라고 아마 저도 작가님이랑 비슷한 생각인데
한참 먼 게 아니고요. 영원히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다.
예, 영원히, 예, 영원히 불가능합니다.
격차를 좁히는 거는
예. 그나마 CATL에서 하는 NCM조차도 그 기술을 한국 거를 훔친 거고요.
제소돼 있고.
예, 우리의 NCM 기술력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한 대략 한 2, 3년 정도 뒤처진 겁니다.
네, 여기는 경제와 스팟 아팟트 시작하겠습니다. 예, 2024년 시작하고 나서 계속 저희가 이제 계속 주식시장 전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반도체랑 2차 전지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24년 2차 전지 전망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저희가 한번 살펴볼 건데요. 2차 전지는 이분을 빼놓고 갈 수가 없습니다. 아팟트 구독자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그리고 다시 뵙기를 기다리셨던 박순혁 작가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순혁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작가님 처음 봤는데 카메라 돌아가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큰 키에 당황했고 귀여운 이미지에 또 이렇게 더 친근함이 항상 있어서 예, 개인적으로 정말 뵙고 싶었습니다.
아, 예. <laughs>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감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아, 예, 예.
이제 새해잖아요. 뭐 1월달 아직 하고 있으니까 촬영일 기준으로 1월달인데 1월달 되면 저희가 항상 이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말씀들을 많이 드리긴 하지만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새해 복은 주식에 대한 전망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돼서 저희가 이제 2차 전지에 대해서는 오늘 좀 심층적으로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참 좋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예. 아, 예, 예. 예.
작년에 2차 전지가 정말 많이 올랐잖아요. 거기 또 선봉장이셨던 작가님이 계셨고, 근데 이제 올해가 작년에 이어서 또 계속 성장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24년도 이제 2차 전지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24년도도 2차 전지다.
예.
이유가 있습니까?
그게 이제 글로벌 이제 큰 트렌드를 보셔야 되는데, 2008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이제 사태 이후에 새롭게 산업이 재편됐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두각을 나타낸 게 바로 모바일 혁명과 관련된 산업이었습니다.
네네.
이제 대표적으로 모바일 혁명을 주도한 게 바로 이제 아이폰이니까, 아이폰이 이제 디바이스가 된 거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아이폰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아이폰을 통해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던 페이스북, 그 다음에 구글, 그 다음에 아마존, 전자상거래를 이제 휴대폰을 할 수 있게 된 이제 아마존, 이런 유의 주식들이 이제 2008년부터 시작해서 최근까지도 빅테크라고도 하고, 예, 이제 팡이라고도 하고, 이제 마가라고도 하고, 이제 각종 이름을 달면서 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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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는데, 오를 때마다 사람들은 다 저거 작년에 많이 올랐으니까 올해는 안 오르겠지 했는데 올해 또 오르고 내년에 또 오르고 <laughs> 그렇게 이제 십몇 년을 올랐던 거잖아요.
너무 잘 가죠. 네. 맞아요. 또 오르고. 네.
지금 상황은 모바일 혁명의 시대는 저물고 전기차 혁명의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에 전기차 혁명에서 가장 핵심은 역시 배터리니까 이제 배터리 관련된 주식들이 매해 매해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거고요. 팡에 해당되는 이제 주식이 과거에 십몇 년 전에는 이제 미국에 있었다고 하면, 지금은 그 팡에 해당되는 주식이 다행히도 우리 대한민국에 있고, 그 팡에 해당되는 주식이 바로 배터리 아저씨의 8종목.
네. 아, 방금 전에 이제 팡에 해당되는 게 이제 대부분이 원래 이제 미국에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근데 이게 한국에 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배터리에서는 어찌됐건 강국이니까 우리가 앞으로 잘 나갈 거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는데, 아, 뭉클하네요.
하기도 하지만 사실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항상 그 기술력 얘기를 하잖아요.
예.
K배터리 기술 좋다. LFP 얘기도 나오고 삼원계 얘기도 나오지만 기술력으로는 따라잡을 수 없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술력 어떤 높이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아, 예. 적들이 이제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수준의 경지에 와 있다라고 <laughs> 이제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범접할 수 없다. 네.
배터리는 이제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역시 이제 전기차하고 같이 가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전기차 혁명 시대다라고 말씀드렸고, 배터리가 사실은 다양하게 쓰입니다. 이제 전기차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고 휴대폰에도 지금 다 배터리는 쓰고 있는 거죠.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ESS라든지 최근에는 그 항공기, 그 배터리로 가는 비행기도 있거든요.
UAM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고.
예. 그 다음에 뭐 로봇에도 당연히 배터리가 들어갈 거고, 모든 이동수단에는 이제 다 배터리가 들어갈 텐데, 근데 이제 그 다른 거 들어가는 거를 다 합쳐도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양이 안 돼요.
그쵸.
거의 아마 현재 상황에서 보면은 이제 대략 한 뭐 95에서 한 97% 정도가 이제 전기차용 배터리로 이제 다 쓰여지게 될 거고, 앞으로 상황이 바뀐다고 하더라도 최소 한 7, 80% 정도는 이제 전기차용으로 들어가는 용도가 가장 많을 거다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그만큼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용량이 커요. 우리가 이제 흔히 쓰는 이제 휴대폰에 들어가는 그 배터리, 그 양의 대략 한 5,000배 정도가 전기차에 들어가거든요.
네. 어마어마한 사이즈네요.
어마어마한 사이즈입니다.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겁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고, 근데 그 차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 하면은 무게가 가벼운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맞아요. 중요해요.
경량화가 상당히 중요한데, 결국은 그 경량화를 하려면 배터리 무게를 줄여야 되고, 그러면은 결국은 이게 결국은 에너지 밀도라는 이제 직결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에너지 밀도가 뭐냐 하면은 단위 무게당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저장하느냐, 담을 수 있냐.
담을 수 있. 네.
그러니까 이제 에너지 밀도가 높다고 하는 얘기는 같은 무게에서 담을 수 있는 에너지 양이 훨씬 더 커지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양의 에너지를 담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게 이 배터리에서는 가장 중요한 팩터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그 핵심 기술들을, 원천 기술들을 다 대한민국 회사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양극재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하이니켈 양극재, ultra high nickel 양극재라고 얘기하는 이제 니켈 90% 이상 들어가는 이제 양극재의 경우에 기존 쓰던 이제 니켈 60%짜리 양극재에 비해 갖고 대략 30% 정도 더 가벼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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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용량은 늘어났는데 무게는 더 가벼워졌다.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동일 용량일 때 무게가 30%가 더 가벼운 거거든요.
네. 그러면 거꾸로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무게가 30%가 가벼우니까 30%를 더 넣을 수 있고, 그러면 밀도가 높아졌으니까 주행거리가 늘어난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가격은 동일하거든요.
동일하다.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거 해야죠.
예, 그래서 그거를 하는 회사들, ultra high nickel 기술을 갖고 있는 양극재 회사들, 제가 양극재 4대 천왕이라고 말씀드렸던, 지금은 이제 5대 천왕이 돼서 코스모 신소재까지 합쳐서 에코프로비엠, LG화학, 포스코퓨처엠, L&F, 그리고 이제 그 코스모 신소재까지.
아, 5대 천왕.
그 5대 천왕이 대한민국에서만 유일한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유일합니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걔네들이 지금 가장 핵심 위치에 있고요.
인기도 많고.
그래서 이제 그 양극재 주식들이 작년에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거고, 혹 그 무식한 인간이 <laughs> 이제 공매도 세력과 손잡고 있는, 결탁하고 있는 걸로 의심되는 한 애널리스트는 이제 얘기를, 아, 양극재는 이제 중국 애들도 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럽의 유미코아나 뭐 이런 애들도 잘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게 바로 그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laughs> 네.
유미코아 같은 경우가 아까 말씀드렸던 동일한 가격에 30% 더 무거운 NCM 623 정도에서 이제 기술이 멈춰져 있는 상태고요. 우리는 이제 90% 이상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같은 가격으로 30% 더 가볍고, 예, 더 성능 좋고 한 거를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성능 좋고, 당연하죠. 성능이 좋은데 가격까지 저렴해요? 그럼 그걸 안 사면 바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주문이 그쪽으로 다 밀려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그 주문에 맞춰서 지금 생산 capa를 계속해서 늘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작년 11월 달인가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44조 원의 이제 양극재 장기 공급 계약을 이제 받게 된 게 다 그런 맥락이고요. 그럼 동일한 형태의 44조 원의 이제 양극재 장기 공급 계약을 중국의 양극재 제조업체나 이제 유럽의 양극재 제조업체, 그다음에 이제 일본의 양극재 제조업체가 그 44조 원의 이제 장기 공급 계약을 받은 적이 있냐?
네. 네.
없습니다.
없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죠. <laughs>
아, 그러니까 이렇게 기술력도 뛰어나고 그게 이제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으니까 수주로 떨어지지 않았냐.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근데 해외에는 비교해보면 없으니까.
그렇죠. 그 당연히 뭐 다 결정되어 있는 거를, 그거를 뭐 자꾸 이제 깎아내리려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식으로 이제 엄연히 차이가 있고, 이제 다 전기차 쪽은 이제 주문이 3년 전에 이미 다 나오기 때문에, 예, 예.
네. 맞아요.
3년 전에 이제 나온, 그러니까 25년, 26년까지 이제 누가 누구 거 쓰고 다 결정돼 있는데, 그 결정돼 있는 거를 갖고 내가 보고 <laughs> 얘기하는데 자꾸 아니라고 하면 뭐 도대체 어쩌자는 겁니까, <laughs> 도대체.
맞죠. 이제 지금 얘기를 종합해 보면 좋고 싼데 안 쓸 이유는 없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주식에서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저는 이제 추가적으로 궁금한 거는 중국이 양극재 기술을 따라오는 거는 저는 한참 멀었다라고 아마 저도 작가님이랑 비슷한 생각인데, 네, 불가능하다.
예. 한참 먼 게 아니고요. 영원히 불가능합니다. 예, 영원히, 예, 영원히 불가능합니다.
격차를 좁히는 거는.
예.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지금 LG화학에서 중국의 양극재 업체 특허권 이제 침해로 제소를 했어요. <laughs>
오, 국제재판소에.
예.
네네네네.
그래서 아마 판결 나오면 이제 걔네들이 이제 특허권 침해로 결론이 날 겁니다.
그러면 그 NCM이 아니라 아예 다른 걸로 넘어가지 않는 이상 이걸 못 따라잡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최근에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자꾸 이제 중국산 LFP 뭐 이런 얘기 이제 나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요. <laughs>
<laughs> 그러면 그 기술력은 저는 이제 저도 우리나라가 굉장히 최상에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전기차로 넘어갈 때 저는 이제 허들 중에 하나가 소형차들이 어떤 배터리를 쓸 거냐가 저는 주요 허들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가격이라는 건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가격이 싸지가 않아요.
근데 의외로 또 싸진 않더라고요.
LFP가 가격이 싸지가 않습니다. 예.
네.
그래서 말할 가치 없는 겁니다.
<laughs> 아, 거리도 없다.
아니, 말할 거리도 없는 겁니다.
아, 그리고 어차피 이제 이게 NCM이 어찌됐건 점점 가격도 더 떨어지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얘기 한단 말입니다. 제가 그런 얘기 하면, 아니, 그 LFP 그러면 네 말대로 비싸기도 하고 좋지도 않는데, 그러면 해외 유수의 메이저 업체들은 왜 그럼 다 같이 LFP를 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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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테슬라 왜 그러냐.
예, 이렇게 묻거든요.
네네.
해외 유수의 메이저 업체들 LFP를 쓴 적이 없어요.
아하.
당연히 비싸고 그 성능도 떨어지니까 안 쓰죠.
그러니까 이제 전체 비율로 본다라고 하면 삼원계가 월등히 많다.
월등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걔들이 얘기한 건 뭐냐면은 이제 이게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이 차지하고 있는 포션이 되게 많아요.
네. 맞아요.
23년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이제 전 세계 전기차 배터리 이제 사용량의 60%가 중국에서 사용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중국 통계를 세계 통계로 이제 넣어서 보면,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높지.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글로벌하게 보면은 이제 LFP 침투율이 대략 한 30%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와, 봐라, 30% 선까지 올라왔지 않냐. 빠따야 씨, 저 새끼 거짓말했네. <laughs> 라고 얘기하는 일부 모지각한 애널리스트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세부 사항을 보면 그 30%라는 게 중국에서 사용되는 배터리의 절반이 LFP예요.
그러니까 내수로만 쓰는 게 거의 LFP니까.
내수로만 쓰는 게 거의 답니다. 예. 그러니까 60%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60%에 곱하기 50% 하면은 30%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30%입니다.
아, 그래서 30%다.
예. 그러니까 작년에 어떤 얘기를 하냐면 기자들도 자꾸 아 진짜 무식한 기자들 아우 아니 기사 좀 똑바로 써요. 좀 자료도 좀 찾아보고 팩트에 근거해서 기사를 써야지 그냥 사람들이 얘기한다고 그냥 그 내피셜로 그냥 쓰면 어떡하냐고. 작년에 기자들이 기사 많이 썼던 내용이 중국의 저렴한 LFP가 유럽 시장을 지금 점령하고 있다 이런 류의 기사를 쓰거든요.
아, 있었습니다.
예, 그런 기사도 넘치잖아요.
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한국의 배터리 회사들이 지금 이제 교만해서 이제 뭐랄까 이제 너무 방심하고 있어갖고 LFP로 전환되는 세계적 흐름에 못 따라갔다 이런 기사를 쓰거든요, 기자들이.
음.
<laughs> 유럽 시장에서 LFP가 얼마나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보고,
맞아. 그 팩트 체크가 꼭 있어야 되죠.
예, 근데 그 팩트 체크를 안 하고 기사를 쓴 거잖아요.
아하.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몇 프로일까요?
3%입니다.
3%에 불과하는데 그걸 가지고 따라잡고 있다.
예, 3%라니까요. 유럽은 작년에 LFP 배터리 침투율이 3%고요. 미국은 7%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낮죠, 또.
어마어마하게 낮은 겁니다. 그 추세 자체가 올라가고 있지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주류 비주류를 저희가 따지는 게 사실은 이제 절반 이상의 사용량은 돼야 주류라고 하는데 10% 이하면 예, 주류라고 하기에는.
예. 예.
그러니까 줄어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케이스를 보면은 작년에 이제 유럽에서 배터리가 중국이 한 35% 정도, 우리 대한민국이 한 60% 정도, 5%가 이제 나머지 뭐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중국이 35% 했는데 중국이 LFP가 우수하다고 하니, 그러니까 저게 LFP겠거니라고 생각할 거잖아요.
네. 네.
유럽에서 팔린 중국의 배터리는 LFP 배터리가 아니고 NCM 배터리입니다.
그 아까 623.
예. 623이나 811 같은 CATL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제 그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네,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예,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네.
근데 그 CATL이라는 회사는 LFP도 물론 하지만 주는 LFP가 아니고 NCM이에요.
삼원계 한다.
삼원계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최근 데이터는 안 봤는데 대략 해서 한 7대3 정도예요.
네.
NCM 비중이 훨씬 더 큽니다.
훨씬 크네요.
훨씬 더 큽니다.
근데 사람들의 이 선입견은 CATL이니까 야, LFP가 7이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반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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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입니다. 예. NCM 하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에서도 반은 LFP고 반은 NCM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 네, 네.
그 NCM 공동 만들 거 아닙니까? 그 CATL 만든다는 거 아니에요.
오.
<laughs> 중국에서도 좋은 차는 당연히 NCM을 쓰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중국 정부가 이제 인위적으로 자국의 이 배터리 산업을 키우기 위해 갖고 지원 정책을 하고 했는데, 이제 걔네들이 기술이 부족해서 NCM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는 데가 CATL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CATL만 NCM을 하고 나머지는 다 LFP를 한단 말입니다.
나머지는 그냥
거의 그런 구조로 돼 있거든요.
이게 여기서 딱 기술력 얘기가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CATL에서 하는 NCM조차도 그 기술을 한국 거를 훔친 거고요.
제소돼 있고.
<laughs> 예. 그 다음에 NCM 기준으로 해서 놓고 보더라도 우리의 NCM 기술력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한 대략 한 2, 3년 정도 뒤처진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기술이 뒤처지는 게 첫 번째 문제.
네.
두 번째, 그게 훔친 거기 때문에 우리가 라이센스, 예, 소송을 우리가 제소를 했고, 앞으로 이제 그게 판결이 나면은 유럽에서 지금 팔리고 있는 CATL의 NCM 배터리가 더 철수를 해야 될 거고,
네. 라이센스에 대한 문제. 제소를 했고, 네. 네. 철수 또는 그 팔린 걸 어찌됐건 로열티를 지급을.
로열티 지불하든지, 예, 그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지금 국제적으로 미국, 유럽, 일본, 한국 이렇게 해서 글로벌 반권위주의 국가연합 민주진영이 이 2차 전지 산업에서 중국을 축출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정치적인 움직임을 지금 결사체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다 떠나갖고 중국산이 싸고 기술력이 좋아봤자 어차피 미국은 못 들어가고, 예, 유럽도 앞으로 그렇게 될 겁니다.
아, 못 들어가고. 유럽에서도 계속 그런 움직임 나오고 있죠.
예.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어요.
해봤자 중국 내에서밖에 내수 쓰는 것밖에 없네요.
예. 내수 쓰다가 망하겠죠.
아, 그래서 신경 쓸 거 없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보더라도 우리나라의 2차 전지는 올해도 전망이 밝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아까 양극재가 이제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고, 그래서 이제 제가 양극재 쪽에 주로 이제 말씀 많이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셀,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를 직접 만드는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나 SK온, 이제 삼성 SDI 같은 경우도 하이니켈 양극재 그를 이제 공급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 하이니켈 양극재를 공급을 받아서 배터리를 만드는 것 자체도 어려워요.
네. 네.
이게 이제 하이니켈로 가게 되면은 되게 민감해서 특히 화재에 더 민감해져서, 예, 그거를 이제 다룰 수 있는 그 기술력을 이제 셀 회사에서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셀 회사에서 그만큼의 이제 실력 갖고 있는 회사도 대한민국에 4개 배터리 회사밖에 없습니다.
4개 어디 있습니까?
LG에너지솔루션, 이제 삼성 SDI, SK온, 그리고 금양.
아, 4대 천왕이죠.
4대 천왕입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양극재도 좋고, 네, 셀 업체들도 기술력은 우월하기 때문에 올해 걱정 안 해도 된다.
예. 그렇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저희가 이제 1부에서는 K배터리 올해도 좋다. 기술력 못 따라온다. 그리고 LFP에 대해서도 사실은 저희가 외부적인 이야기들은 많이 듣기는 하지만 정확한 데이터를 사실은 잘 몰랐는데 의외로 유럽이나 미국에서도 침투를 굉장히 낮고요. 그 다음에 CATL이 <laughs> NCM을 더 많이 한다라는 거까지 구독자님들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아마 이해가 조금 더 쉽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럼 저희는 1부는 여기서 끝내고 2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